양자역학이 바꿀 컴퓨터의 패러다임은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걸까요? 단 오 분만 들어보세요. 빛과 물질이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함께 가지고 있다. 고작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논쟁의 대상이었던 이 말은 현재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사실을 밝혀낸 학문인 양자역학은 분자보다 작은 미시세계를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먼저 우리는 에너지의 불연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자에는 원자핵 안에 있는 중성자와 양성자, 양성자의 인력에 의해 주변을 떠도는 전자가 있습니다. 전자는 원자핵에서 일정 거리에 있는 궤도를 오가는데요. 원자핵과 가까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던 전자가 에너지를 얻으면 원자핵에서 먼 궤도로 잠시 올라갔다가 곧 에너지를 잃으며 안정된 상태의 궤도로 내려옵니다. 이를 기저상태와 여기상태라고 부르는데요. 중요한 점은 정해진 궤도 중간에 있을 수는 없다는 부분이죠. 이 현상을 양자 도약이라고 부릅니다. 양자 입자의 에너지 변화가 연속적이지 않고 정해진 에너지 양 사이를 점프한다는 데서 붙여진 이름이죠. 실제로 이 원리를 이용하여 오엘이디나 quantum dot 디스플레이가 만들어지는데요. 물질의 전자가 에너지를 잃을 때 방출되는 빛의 고유의 파장값을 이용해 가시광선에 해당하는 색들을 우리 눈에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원리가 양자 컴퓨터에서도 이용됩니다. 원자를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온 진공 상태에 두어 전기 저항을 제로로 만들고 여기에 특정 주파수의 전자기파를 가하면 전자가 에너지를 얻거나 잃어 기저 상태와 여기 상태를 오가는데요. 이때 양자 중첩 현상이 발생합니다. 양자 중첩은 양자 입자가 여러 상태를 동시에 가진다는 것인데요. 기저 상태와 여기 상태를 오가는 상황의 양자 입자는 직접 관측하기 전까지는 정확한 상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중첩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죠. 많이 회자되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비유가 관찰하기 전까지는 상태를 알 수 없는 양자 중첩 현상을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관찰하기 전에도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양자의 현재 상태를 파동 함수에 의해 확률적으로나마 구해낼 수 있죠. 예를 들어 연산으로 구해낸 확률이 기저상태 오십 퍼센트, 여기 상태가 오십 퍼센트라면 관측 시 각각의 상태가 나타날 확률이 반반이라는 의미입니다. 기존의 고전 역학에서와 달리 백 퍼센트의 확률로 결정되지 않기 때문에 비결정론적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여기서 각각의 상태를 영과 일로 사용한다면 기존의 반도체가 하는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자 입자로 표현하는 비트를 퀀텀 비트, 줄여서 큐비트라고 부릅니다.
기존의 컴퓨터에서 비트는 전압 제어에 따라 영 또는 일 중 한 번에 하나의 값만 나타낼 수 있지만 큐비트가 되면 양자 중첩 현상을 이용해 관측 시점에 영과 일을 확률적으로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양자 얽힘이라는 현상도 이용하는데요. 입자와 입자가 물리적인 방법으로 얽혀 있다면 입자 하나의 상태가 결정되는 순간 다른 입자의 상태도 영향을 받아 결정되는 현상입니다. 두 개의 양자 입자가 있다면 항상 다른 상태가 되는 관계로 얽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 현상을 통해 큐비트의 개수가 n개로 늘어날 때 이의 n승만큼의 결과를 병렬적으로 한 번에 얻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자 컴퓨터는 한 번에 하나의 연산 결과를 내는 문제보다는 한 번에 여러 개의 시도를 하여 그중 성공하는 결과를 얻어야 하는 경우, 예를 들어 분자 시뮬레이션이나 경로 최적화, 암호 해독 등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양자 컴퓨터는 아직 상온에서 동작하도록 상용화되지 않았으며 큐비트가 증가할수록 노이즈 제어 및 오류 수정이 어려워진다는 점, 양자 컴퓨터에 사용할 입력 방식 및 알고리즘이 충분히 개발되지 않았다는 점 때문에 쉽게 범용화되기에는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다고 보며 디지털 컴퓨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해결하는 양자 우위에 도달한다 해도 모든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해결하기에는 비용이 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각각의 기술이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지식으로 뵙겠습니다. 디모였습니다.